야, 먹혔다. 시작하자마자.
어,
야, 이래서 야.
시작하자마자 먹혔어.
괜찮아, 빨리 올라와서 해.
너무 방심했어요.
방심했어.
황성현 계속 움직여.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진혁이 움직이라고. 그렇게 서 있었다고.
쉬워 보이는데?
수비는 그 40번이 키가 너무 커요.
쉬워?
40번이 너무,
어우, 야, 누구야. 야, 스루패스를.
어, 민재 잡았다.
멀리.
위례랑은 비슷하네. 오, 저걸 헤딩을 해버리네.
진혁이.
야, 고정우 너 한 번도 안 쉬고 뛰었지?
응, 안 힘든데.
그렇지? 안 힘들어? 근데 저기 고정우가 한 번도 안 쉬고 뛰었구나.
예.
그래서 빼줬잖아.
안 힘들대요. <laughs> 야, 어떻게 안 힘들 수가 있어.
안 힘들지.
슈퍼 체력이야?
진혁이 뒤로 가지 말고 싸워주라 그랬어.
몇 대 몇이에요?
4대4.
에?
4대4.
4대4.
동점?
진혁아.
어, 지금 다 합쳐서.
응, 다 합쳐서. 야, 너무 시작부터 먹혀가지고. 봐봐. 위에서 보면은 다 위치가 다 보여.
응,
너네가 지금 어떻게 멘트를 잡고 있는지. 이렇게. 지금은 오늘은 좋지.
응.
이제 크로스가 이렇게 올라와서 요 뒤로 빠지면 어떻게 되겠어? 위험하겠지?
여기 누구예요? 성현이에요?
응. 지금 크로스가 근데 안 올라오니까. 연호.
가자, 진혁이.
넘었어.
진혁이.
넘었어. 가져가. 그치, 가져가. 누구야?
여기,
가져가.
지현.
지연이야? 아유, 야.
끝까지. 끝까지.
설지연이구나.
됐어, 성현이. 그렇지. 천천히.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강제,
천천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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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천천히. 더.
야, 뭐 하는 거야?
아. 불안하냐, 왜.
와,
설지 누구야 이거? 얘 누구야? 설지현이야?
현준 아니에요? 현준이?
현준이 들어왔어 지금?
네, 지금.
현준이다 그러면. 봐봐, 반대편 비었지?
응.
이렇게 수비하면 돼 이거? 얘가 빼고 빨리 와야겠지?
응.
비었잖아 완전.
응.
야, 너 다시 준비해야겠다. 준영 일로 와라.
저 이번 판 쉬면 안 돼요?
아유, 끝나는데?
마지막 판이야 마지막.
마지막에.
힘들어요.
힘드니까 더 뛰어야지. 쓰러질 때까지 뛰어야 돼.
응.
어때? 지금 네가 들어가야 이길 수 있는데?
그럼 어디로 들어갈 건데요?
너가 들어가야 이길 수 있어도 안 들어갈 거야?
써야겠어. 아니, 그러니까 어디로 들어갈 건데요? 수비.
아이고 저 슛 나오면 위험한데. 야,
야!
또 왜 또 넘긴 거 같지?
넘어갔어.
그래서 어떤 아저씨가 던져줬는데.
준영 우리 4대4인데 이겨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늘 염색하지.
어? 이기면 염색한다 그랬어?
네. 엄마가 그랬어.
야, 그럼 염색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지금 몇 시야? 40분?
앞으로 돌지 말고.
자, 보자. 이게 어떻게 서 있나 봐봐, 우리가. 자, 봐봐.
어디요?
그치? 백헤딩 잘해줬어. 바로 주면 되잖아, 여기다가.
응.
이런 거 보면 좀 아쉬워. 야, 누구야, 얘? 현준이야?
네, 헛발질.
이게 그러니까 기본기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이런 데서 티가 나는 거야.
뭐야? 뭐야? 아.
한성이 집중력 떨어졌네.
저 들어갈래요. <laughs>
야, 고정 올라.
어디 저기 다
진짜 어이없는 연습을 하네. 야, 김한성 책임의 티야 뭐야? 좁혀! 김한성 좁혀!
저거 살려줘야 돼. 그리고 안으로 올라와야 돼. 뭐야, 준비하고 있어야지. 아, 친구 봐줘. 다음, 다음, 다음.
지연이?
규빈아, 유찬이 계속 나가잖아.
누가 차가 뭐가 중요해. 빨리 해.
저거 저기서 크로스 올라온다니까. 유찬아, 너 계속 움직임 좋은데 볼이 안 오는 이유가 뭐야?
야, 성윤!
말을 안 그래. 왜 알면서 왜 안 하냐고 말을. 튕기면 안 돼. 강만 줄여. 오케이, 후 굿수비.
이용해라, 이용.
가만 있어. 가만 있고 밀어만 내. 발 지나고.
얘들아, 패스하러 가자.
사이드로 나가자. 사이드로 나가자. 일단 미끄러지면 안 돼. 여기 안 돼.
지현 일로 와. 준영이 들어와.
일단 잘 호흡하고.
빨리 들어와. 들어와. 빨리 빨리 들어와.
어디에요?
아니야, 너 앉아, 앉아. 야, 너 그렇게 뛸 거야?
규빈이 한 칸 더 올라와. 규빈이가 올라와. 정원아, 이런 거 센스 있게 툭. 강력 조절. 김규빈! 나오고! 백수연! 위로 올라가고.
야, 현준!
들어와. 따라가.
현준!
규빈이 나와! 재현이 일로 와.
너 들어가서 지금 왔다 갔다 뛰어다니기만 하더라. 드리블 뛰고 난리가 아니야.
제발 니만 때려 좀 하지 마, 제발. 최승환! 나와! 최승환, 놓고 나와! 앞으로 나가! 시훈이가 올리고, 재현이 가운데! 가세요? 아, 이게 되나? 아.
재현이 커버. 내려가서 줘. 좋아요. 좋아요.
나와, 천천히.
미끄러워지 만들어.
낮춰.
그렇지. 오, 좋아, 플레이. 해봐. 유찬이 나간다. 유찬이 살려줘. 유찬이 줘. 저거 줘봐, 제발. 한 번에.
야!
유찬 잘했어.
김한성!
야야야. 야, 3학년. 3학년. 이거를 계속 만들라고 알겠어?
야!
유찬아. 나가서 해주라고 알겠어?
나올래?
오케이.
나오고 싶어? 너 지금 왜 안 뛰어들어가? 너 그렇게 뛰어나와봐.
가자. 한 명 와야 돼, 시훈아. 아, 김재현 어디 몰라? 김재현 제발 니만 떨어지면.
계속 뛰어다녀!
가자. 너 가야지. 아, 유찬이 좋아. 올라와야 돼. 올라와야 돼. 한 명 커버해주고 올라와야 돼, 이거. 거기서 반응. 김시훈. 그래. 올라와야 돼. 진짜 올려놔야 돼, 이런 거 얘들아. 그렇지, 또. 또. 그래, 떨어지는 거 하면 되잖아, 또. 못 떨어지게 제발 민수야, 이런 거. 그래, 오케이. 백시원. 오른쪽 가고. 강민찬! 나가! 백시원 땡겨, 왼쪽 거. 아, 일로, 일로, 일로 가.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이 수범 일로 나와봐. 수범만 나와봐. 수범 나와봐.
아, 반대 주면 되잖아. 아, 참.
유찬아, 반대로 나가! 가세요!
반대!
힘 빼고 걷어라. 힘 빼고 좀 되면 되겠다.
아, 반대 안 나간다.
김주환 빨리 안 일어나!
아씨, 뒤로만 진짜.
백코트 했어.
유찬아, 나와. 이거 하고 나와. 수비하고 나와. 수비하고 수비. 아니, 너 일로 와. 수범 일로 와. 됐어. 강민찬 나와!
야, 김한성, 네가 오늘 뒤하고 골키퍼한테 준 게 몇 개인지 알아?
빨리 가. 저거.
알아?
아, 유찬이 나이스. 좋았어. 잘했어.
그냥 책임 회피야?
백시원! 오케이, 잠깐만.
똑바로 해. 빨리 뛰어다녀.
신발 신어, 신발 신어.
계속 뛰어다녀.
빨리 들어가야지. 수범아 안으로 들어가야지. 수범아 집중하고.
야, 잘했어, 사실. 보니까 위로 보니까 아주 적극적으로 잘했어.
이대로 쓰고. 수범, 수범. 안에 지켜주고 많이 많이 나가지 말고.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이게 올라가면 돼. 지현아. 그렇지.
좀 올라가서 구름 보고.
안돼, 멘트가 수범아. 못 올라오게만.
지금 경기 찍고 있는데 구름 얘기가 왜 나와? 어디가?
빨라지 말고 가만히 있어. 못 올라오게만. 한 번 더 가, 시원아. 같이 가, 시원아, 시원아.
아유, 저희 진짜. 그니까 왜 그냥 처리를 해야지.
오.
세상에 이걸 막았네.
이건 조현우는 못 막는 거 아닌가? 조현우는 막을 수 있어요?
야, 민결이 너무 잘했다. 튀겼어. 튀겼어.
커버. 따라만 가, 수범아 이런 거 따라만.
들어가세요.
위례볼.
끝까지 달려야지.
자, 앞에부터, 앞에부터.
좋았어.
낮춰. 그렇지, 낮춰, 낮춰. 자세를 낮추고 해. 자, 계속. 아직 안 끝났어. 계속 계속.
막 나가지 말고 한 명 쳐줘. 둘 다 나가지 말고 재현아. 재현이 따라가. 재현이 따라가.
패스를 빨리 주면 되잖아, 연우야.
그렇지.
업사이드.
또 그렇게 잡니다. 또. 또 앞으로 가면 안 돼. 사이드로. 야, 사이드 해야 돼. 언제? 와, 몇 번을 안 올치냐. 사이드 가자니까. 또 민세야. 민세 good!
진짜
아이고.
욕심을 졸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준영이 뒤에. 아니, 준영아! 뒤에 있으라고!
야, 왜 글로 다 몰려가?
버려, 버려, 버려. 좋아, 못 잡아.
여기 있으라고.
걷지마, 걷지마. 너 걷지마, 너.
6분 남았다, 6분.
뒤에 멘트 봐야지, 수범아!
빨리 빨리 앞에, 앞에. 잡아서 던져줘.
재현이 와야 돼. 손이 같이 가. 빨리지 말고 따라만 가. Good. 패스게임. 발밑에 연결. 볼 움직여. 또 괜찮아, 연결. 오케이, good.
진짜 지쳤다, 야. 야, 지현 일로 와.
빠진다. 그렇지, 오케이. 좋아,
야, 성윤! 지현이 들어가.
저 어디에요?
미드필더 들어가. 잘했어. 너 지쳐서 못 뛰어다닌다, 이제. 일로 와, 현주.
최승원, 너. 얘 하는 거 잘 봐.
쭉 가, 그냥.
유수범, 너 어디 있는 거야, 대체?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반대!
아우, 좋았는데.
수범아! 수범! 기본적으로 네가 뒤로 따라가는 게 말이 안 되잖아, 수비가.
자, 앞으로 당겨. 너 걷지 마.
너가 대가서 뒤에 있어야지. 야.
야, 현주 일로 와.
아니지 않아, 애초에?
준영이 힘들어 죽겠단다. 너 들어가서 좀 똑바로 뛰어라, 이제. 오른쪽 공격. 오른쪽 공격.
아이, 너 진짜 준영이가 여기 서 있는 거 안 보여?
준영!
예.
왔어!
야, 준영. 준혁이 나오라 그래. 그리고 너가 앞에 치고 가. 아니야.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들어가면 어떡해.
아, 또 좀 줘라, 옆에.
공간에. 그렇지, 잘 본 거.
준영아!
이거 넘겨줘, 넘겨줘.
준혁이 아웃.
땅으로 말고. 거기 아니야.
들어가.
공간에 사이드. 그렇지, good.
잘했어.
사이드. 앞으로 가자, 도아야.
여기서 좀 더 패스를 했으면 안 힘들었을 거야.
저 끝났어요?
도아야.
어.
도아야. 왜 자꾸 서포트
끝났어. 경기가 끝났어.
나 아직 우선
옆이야, 앞이라니까, 처음에. 김규민. 도아랑 바꿔. 도아야, 이제 오픈. 왼쪽. 도아야, 도아야.
준아, 잘했다.
끝난 거예요?
이제 한 3분만 지나면 끝나.
재현이 뒤에서 받쳐주고.
고생했어, 성희도.
물 마셔 가서.
정우. 아니, 정우 울잖아. 정우 우는데요?
울어도 돼.
빠르게 하자, 빠르게 하자.
아니요.
몸싸움을 안 하니까 저기 봐봐. 몸싸움 안 하니까 다 쫓아 나오지? 이게 쟤네들이야. 이게 수비들이야. 김한성이. 김한성이 때문에 골 먹어.
올라와. 따라가. 꺼지마. 그렇지, 오케이.
앞에 봐야지. 준영이 계속 밀려. 밀리지 마.
공을 왜 뛰면 안 돼요?
자, 김현준 똑바로.
따라가, 승원아.
시윤이, 시윤.
같이 가지. 어! 오른쪽 하나.
오, 나이스.
가, 민재 가, 민재 더 가, 더! 더! 못 떨어지게 더!
감독 잘못 보셨네.
재현이 너무
볼 소유해!
아, 잘 봤다.
아, 저거 한 번 좀 제발 돌려줘, 재현아. 아, 그만 잡아라, 진짜. 아, 몇 개지?
아유.
재현아, 왜 모든 볼을 다 잡아놔야 돼? 자꾸 알려, 설명해 주시잖아.
키퍼 나가야 돼.
됐다.